신바람 사연아파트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얼마 전 2년을 연애해온 남자친구와 드디어 결혼 이야기가 오가기 시작했고 그렇게 남자친구 부모님 집에 처음으로 초대를 받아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2년이라는 시간을 함께하면서 이미 벌써 남자친구의 어머니를 몇 번 만나보긴 했었어요. 하지만 그동안은 밖에서 만났던 게 전부였다 보니 이렇게 집에까지 초대돼서 다녀온 건 이번이 처음이었습니다. 이렇게 내 시부모님이 될 수도 있는 분들 집에 인사를 하러 찾아가는 날이 오게 되다니 이젠 내가 진짜로 결혼을 하는구나 실감이 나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그날 결혼이고 뭐고 다 필요 없다고 하고 아예 집구석을 엎어버리고 돌아오게 될 줄은 그때까지만 해도 생각도 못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그날이 제 인생 처음으로 남자친구 어머니를 보게 된 건 아니었지만 그래도 며느리가 될 사람으로 처음 찾아뵙는 그런 자리였다 보니 그냥 빈손으로 떨렁 몸만 가기에는 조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뭘 가져가야 하나 참 고민을 많이 했어요. 아무리 생각해도 도무지 마땅한 게 떠오르지가 않아서 남자친구한테 무엇을 선물로 들고 가면 좋겠냐고 단도직입적으로 물어봤지요. 그런데 남자친구가 하는 말이 그래도 처음으로 우리 집에 인사드리러 가는 자리인데 자기가 말한 거 사오는 것보다 제가 직접 골라오는 게 더 성의 있고 의미도 있지 않겠냐고 하더라고요. 우리 어머니 성격 좋은 거 알지 않냐? 뭘 가져와도 기뻐하실 테니 크게 걱정 말라는 대답과 함께요. 솔직히 그런 말을 들으니 마음이 더 편해졌다기보단 부담만 늘어났죠. 그래서 뭐 하나 떠오르는 게 있을 때마다 남자친구한테 전화해서 이건 어떠냐, 저건 어떠냐 물어보고 그랬는데 그래도 그렇게 딱 정해서 물어보면 이건 이래서 어떻다, 저래서 어떻다 하고 자기 의견을 말해주긴 하더군요. 그런데 긍정적인 대답을 들은 게 단 한 개도 없었어요. 남자친구가 저희 집에 처음 인사 왔을 때 가져왔던 대로 꽃바구니 선물은 어떠냐 했더니 원래도 우리 어머니가 꽃 선물은 별로 안 좋아하신다. 받을 때야 잠깐 기분 좋고 마는 거지. 나중에 꽃이 시들어 말라비틀어졌을 때 가져온 사람 성의 생각하면 그냥 갖다 버리기도 뭐하지 않느냐. 그리고 딸려오는 바구니도 재활용하기 애매하고 어디 쓸 데도 딱히 없다면서 꽃 선물은 피하라고 그러더군요. 그럼 와인이나 양주 같은 건 어떠냐 했더니 집에 술 마시는 사람이 우리 아버지 말고 한 명도 없는데 아버지한테 점수는 딸지언정 우리 엄마나 누나한테는 마이너스가 되지 않겠냐. 뭐 이런 식이었죠. 도움 좀 받겠다고 전화한 건데 고르는 것마다 다 그렇게 퇴짜를 놓고 싫은 소리만 쏟아내고 있으니 저도 열이 받아서 그냥 선물은 내가 알아서 해오겠다고 하고 전화를 끊어버렸어요.
홧김에 마트에서 파는 선물 세트를 사가 버릴까 싶었죠. 그 왜 있잖아요. 통조림 제품이나 식용유, 참기름 이런 거 들은 거나 혹은 샴푸린스에 비누 같이 들어있는 평범한 것들이요. 그런데 제 생각에도 그건 너무 성의가 없어 보이려나 싶어서 말았죠. 약속한 날은 다가오지. 남자친구는 뭘 말해도 퇴짜만 놓고 안 좋은 이야기만 하지. 알게 모르게 스트레스를 받는 와중에 마침 홈쇼핑 채널에서 한우 선물 세트를 팔고 있는 걸 봤어요. 구성이 알찬 게 저 정도면 충분하겠다 싶은 생각이 들었죠. 그렇게 결제를 하기 직전까지 갔다가 문득 남자친구가 지나가는 말로 우리 가족들은 고기보다 과일을 더 좋아한다는 이야기를 했던 게 갑자기 생각이 나더군요. 그래서 주문하려던 걸 취소하고 다시 인터넷을 검색하기 시작했죠. 저도 그렇고 저희 집은 과일을 딱히 좋아하는 편이 아니다 보니 몰랐는데 과일 가격도 천차만별이더라고요. 수입 과일 중에 등급 높은 건 국산보다 훨씬 비싸기도 했고요. 그중에 종류 여러 가지 있는 걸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어요. 남자친구 집 가기로 한 날 하루 전에 맞춰서 배송을 받았는데 막상 받고 나니까 사진에서 보는 것과는 다르게 볼품없고 과일도 상태가 별로 안 좋았습니다. 제가 과일을 워낙에 잘 먹지 않다 보니까 사진만 보고 덥석 물건을 사버린 초보적인 실수를 저지르고 말았던 거지요. 인터넷에서 산다고 무조건 품질이 안 좋은 건 아니겠지만 마침 또 제가 고른 업체가 사진만 번지르르하게 찍는 비양심 업체였던 거예요. 이런 걸 선물이라고 가져가 봐야 집에 뒀다가 상해가는 과일 버리기 아까워서 가져온 거냐는 소리 들을 것 같기도 하고 그래서 그냥 집 근처 마트에서 샤인머스켓 한 상자를 사들고 가기로 했어요. 생각해보니 일전에 남자친구 어머니를 몇 번 만났을 때 그때가 한참 탕후루가 유행이던 시기였는데 남자친구네 어머니가 샤인머스켓은 그냥 먹어도 달고 맛있는 걸 왜 이렇게 설탕 범벅을 해서 먹는지 모르겠다는 이야기를 하면서 당신이 요즘 제일 좋아하는 과일이 샤인머스켓이라는 이야기를 해줬던 게 딱 기억이 났거든요. 어머님이 뭘 좋아하는지 직접 두 귀로 들었는데 왜 그걸 생각 못하고 선물 고른다고 한참을 고생했나 싶었죠. 아무튼 그렇게 혼자 과일 상자 하나 낑낑거리면서 들고 남자친구 집 근처까지 택시를 타고 갔어요. 집에 들어갈 때 혼자 초인종 누르고 들어가기 뭐해서 남자친구한테 집 근처까지는 마중을 좀 나와달라고 부탁했는데 막상 나와서 제 손에 들려있는 샤인머스켓 상자를 보더니 고작 사온 게 과일이냐며 반응이 영 시큰둥하더라고요. 그럴 거면 이것저것 물어볼 때 이것도 별로다, 저것도 별로다 하면서 다 싫다고 퇴짜만 놓을 게 아니라 어떤 게 좋을지 말 좀 해주지 싶어서 조금 서운한 기분이 들었습니다. 그때까지는 몰랐죠. 이걸 그냥 서운하게 생각하고 말 게 아니라 애초에 처음부터 선물을 저보고 직접 골라오라고 했던 것부터가 처음부터 제가 이 집에 어울리는 며느리인지 아닌지 평가하는 항목 중 하나였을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었다는 사실을 말이에요.
제가 뭐 엄청나게 대단한 손님은 아닐지라도 그래도 결혼 이야기 처음 나오고 예비며느리로서 처음 인사를 드리러 가는 자리였잖아요. 그런데 막상 예비시댁에 도착하니 저 온다고 해서 따로 준비해 주신 것도 하나 없었어요. 물론 예비시댁에서 예비며느리 온다고 잔치상을 준비해야 한다는 법이 있는 건 아니지만 제가 무슨 선물을 골라올지 그 성의를 보겠다더니 막상 이 집에선 저를 위해 준비한 게 하나도 없다는 게 조금 그렇더라고요. 저희 집에서는 남자친구가 인사 올 때 어머니께서 전날부터 남자친구가 뭘 좋아하는지 계속 물어보시고 그래도 혹시 입맛에 안 맞을까봐 몇 가지 음식을 해주셨었거든요. 저희 집에서 준비한 만큼 해주길 바란 것도 아니고 그냥 평소에 먹는 밑반찬에 김치찌개만 끓여주셨다고 해도 참 그 마음이 감사했을 텐데 막상 남자친구 집에 도착하니까 저를 위해 준비된 건 하나도 없었으니까요. 밖에서 몇 번 봐서 그런가 제가 왔다고 TV 앞에서 고개만 돌려왔느냐고 인사하던 남자친구 어머니 반응도 기분이 별로였어요. 게다가 제가 신발 벗고 그 집구석에 발을 붙이자마자 남자친구네 어머니가 정성을 담아 손수 만든 음식 대신 배달앱 켜놓은 당신 핸드폰을 저에게 건네주시더라고요. 배고프니까 얼른 시켜서 밥이나 먹자고요. 너 먹고 싶은 거로 골라서 시켜라. 돈 생각은 하지 말고 여러 군데서 시켜도 되니까 맛있는 걸로 골라라고 한마디 하고 또 선택을 저에게 넘기고는 다시 TV 앞으로 가서 저 오기 전에 보던 TV 프로그램 시청을 하는 겁니다. 제가 이 집 근처에 와본 적이 있던 것도 아니고 이 동네의 맛집이 뭔지도 모르는데 음식 주문하는 것까지 저한테 시키는 게 처음에는 무슨 생각으로 저러나 싶었어요. 물론 제가 먹고 싶은 거 시키라고 한 게 뭘 좋아할지 모르니 제 입맛에 맞는 걸 고르라는 배려로 생각하면 충분히 생각할 수 있었지만 이미 남자친구가 제가 가지고 온 선물 가지고 한 소리를 한마당에 솔직한 말로 좋은 생각을 할래야 할 수가 없었다고 해야 하나요? 심지어 남자친구가 집단에는 제가 음식 고르는 걸 도와주겠다고 옆에 앉아서 제가 고르는 음식점마다 지 스스로 평가를 해대기 시작하는데 그 집은 별점만 높지 막상 음식 받아보면 맛대가리가 없다질 않나. 또 다른 집은 거기서는 가서 먹으면 맛있는데 이상하게 배달만 시켜 먹으면 직접 가서 먹는 그 맛이 나질 않는다던가 하면서 훈수를 두는데 그럴 거면 네가 고르라고 핸드폰을 그냥 던져주고 싶었습니다. 그 또한 지금 생각해보면 예비시자들 입맛에 맞는 음식을 그 수많은 음식점들 중에서 예비며느리 후보였던 제가 귀신같이 골라낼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보려고 그랬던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드네요. 남자친구 훈수에 짜증이 나서 내가 알아서 고르겠다 말하고 그냥 그나마 몇 번 먹어본 체인점이 있길래 거기서 종류별로 이것저것 주문을 했어요. 적어도 체인점이면 중간 이상은 갈 테니 못 먹을 음식 시켰다고 잔소리는 안 듣겠구나 싶었죠.
그렇게 주문을 하겠다고 했는데 막상 주문 완료 버튼을 누르려고 하니까 남자친구가 다 골랐냐며 자기가 좀 보겠다고 핸드폰을 가져가더라고요. 그러곤 그걸 보더니 웃으면서 핸드폰을 다시 어머님한테 가져갔어요. 이내 어머님이 핸드폰을 넘기면서 제가 고른 음식들을 보더니 저한테 말하길 우리 가족은 앞으로 며느리한테 음식 고르라고 시키면 안 되겠다고, 우리 집이 얼마나 대식가인데 누구 코에 풀칠하려고 음식을 이것밖에 안 시키냐고 하는 겁니다. 그동안 밖에서 볼 때는 몰랐는데 생각보다 우리 예비 며느님이 통이 작은 것 같다고. 특히 이런 날에는 더더욱 모자라게 먹는 것보다 차라리 남기는 게 더 낫다는 걸 모르시냐며 음식은 당신이 알아서 시키겠다고 하더니 제가 골라놓은 주문은 지워버리고 이내 핸드폰으로 이것저것 주문하기 시작했어요. 정말 황당했죠. 어차피 마음에 안 들어서 자기들 원하는 대로 시킬 거면 뭘 좋아하는지도 모르는 사람들 음식을 왜 나한테 고르라고 선택을 떠넘긴 건지 싶고 애써 골라놓은 걸 가지고 무안까지 주는지 싶었습니다. 음식이 도착하기까지 한 30분 정도 시간이 걸렸는데 그때부터였을 거예요. 연애 2년 했다고 해서 무조건 결혼까지 해야 하는 건 아니구나 하는 생각이 들기 시작한 게 말이죠. 배달이요 하는 소리와 함께 초인종 소리가 울렸는데 남자친구 부모님은 물론이고 남자친구도 그 초인종 소리에 움찔하는 반응조차 없더라고요. 집안에 있는 사람 아무도 밖에 나가서 음식을 받아올 생각이 없어 보였어요. 뭔가 싶었는데 갑자기 남자친구가 저보고 안 나가보냐고 저한테만 들리게 작은 목소리로 한마디 하더라고요. 왜 그 소리를 저한테만 들리게 작게 말하나 싶었고 저는 남자친구한테 곧바로 여기가 우리 집도 아닌데 내가 현관문 열고 음식을 받아오라는 소리냐고 남자친구한테 대놓고 한마디 했어요. 그 말 끝나기가 무섭게 남자친구 어머니가 아이고 우리 아들 결혼하면 완전 마누라한테 잡혀 살겠구나 하고 한마디 하시더니 어차피 결혼하면 한 식구인데 우리 집 니네 집 따질 거 있느냐며 저한테 은근슬쩍 눈치를 주더라고요. 말인즉슨 저보고 받아오라는 소리였죠. 이미 그때부터 정상적인 집구석이 아니라는 걸 알려줬는데 아직도 모르겠는 게 저는 왜 그때 남자친구 어머님 말을 듣고 아, 내가 가서 받아오는 게 맞는 거구나 생각하고 하는 수 없이 음식을 받으러 나갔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음식 받을 때부터 어이가 없었어요. 배달 온 음식은 치킨이었는데 사람이 넷인데 치킨 한 마리 시킨 게 고작이었으니까요. 저보고 손이 작다니 그거 가지고 누구 코에 풀칠을 하겠냐느니 하더니 고작 치킨 한 마리를 밥이라고 시킨 건가 싶었습니다. 그렇게 기사님한테서 치킨을 건네받는데 기사님이 결제는 카드로 하실 거냐고 묻더라고요. 그래서 이거 계산해드려야겠는데 하고 남자친구를 불렀죠. 그런데 저한테 되돌아온 건 남자친구가 아니고 또 남자친구 어머니의 한마디였습니다.
우리 며느님은 시댁에 치킨 한 마리 사주는 돈이 아까운가 봐 하면서 처음으로 며느리한테 뭐 좀 얻어먹겠구나 싶었는데 그것도 텄다면서 빈정거리듯 말을 하는 거예요. 결국 하는 수 없이 치킨 계산을 제 카드로 했죠. 뭐 그때까지만 해도 남자친구 어머니 말 맞다나 결혼하면 내 가족 될 사람들인데 심심하면 친구들한테도 사주는 치킨, 남편 될 사람, 예비시 부모 될 사람들 못 사줄 게 있나 싶고 말았죠. 음식은 치킨이 전부가 아니었어요. 이어서 음식들이 이것저것 도착하더라고요. 이 시자들, 인간들이 너무 음흉한 게 굳이 치킨을 저한테 얻어먹으려던 게 아니라 뭐가 되었든 간에 맨 처음 배달 오는 음식을 제 돈으로 계산시킬 생각이었나 보더라고요. 이윽고 온갖 종류의 음식들이 쏟아져 배달 오기 시작했어요. 피자며 전골이며 해물찜에 족발까지. 심지어 치킨은 제가 계산한 치킨이 전부가 아니라 다른 집 세 군데서 추가적으로 또 시켰더라고요. 치킨이 오고 나서 그 다음에 온 음식들은 남자친구네 어머니가 계산을 하기는 했어요. 족발집에서 6만 원, 피자에 8만 원, 전골에 4만 원, 이렇게 계산할 때마다 남자친구 어머니가 한다는 소리가 우리 며느님은 운도 좋다고 원래 맨 처음 배달 온 음식만 계산시키려고 했는데 마침 맨 처음 온 집이 제일 싸게 시킨 집이었다고 하는 겁니다. 애초부터 맨 처음 배달 오는 음식을 제 돈으로 계산시킬 생각이었던 거죠. 요는 제가 이 예비시자들을 위해 기꺼이 제 지갑을 여는 사람인지 아닌지 그걸 테스트해볼 요량이었던 거죠. 그리고 식사 끝나자마자 저는 이 집 며느리로 살 자신이 없다고 말하고 그 길로 이 정신나간 집구석에서 뛰쳐 도망 나왔습니다. 선물을 뭘 사오는가부터 자기들 취향에 맞는 음식을 고르는 거에 음식을 계산하느냐 마느냐까지 정말 조목조목 며느리 후보 평가 항목을 만들어 놓았던 겁니다. 이게 끝이었다면 제가 그냥 예민했던 거구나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 후로도 몇 가지가 더 남아 있었습니다. 일단 배달 온 음식을 상에 세팅하는 것부터 제가 손을 돕는지 안 돕는지는 말할 것도 없어서 그냥 생략할게요. 애초에 구경만 하고 있을 생각은 없었고 그 정도는 이 집구석이 시자들인지 아닌지를 떠나서 아무리 제가 초대받아온 손님일지라도 돕는 게 당연하다 생각했고 힘들거나 어려울 것도 없으니 그냥 손을 보탰어요. 사람은 넷밖에 없는데 음식은 뭘 그렇게 많이 시켰나 했더니 이미 음식을 고르는 데 있어서부터 의도가 다 있었던 겁니다. 밥 따먹고 나니까 그제서야 이유를 알게 되었어요. 며느리를 고르는 기준이 무슨 대기업에서 신입 직원 채용하는 것보다 더 깐깐한 기준으로 평가를 하는구나 싶었습니다. 이미 시작하자마자부터 감점을 당하고 시작했거든요. 일단 첫 번째는 남자친구의 누나의 부재였습니다. 남자친구 위로 누나가 있다는 것도 알고 있고 한 집에 같이 살고 있는 것도 알고 있는데 그날 누나의 부재를 묻지 않았던 것부터가 그쪽 집 구성 눈에는 마음에 안 들었던 거예요.
음식 도착하자마자 남자친구네 누나 먹을 음식을 덜어놓아야 하는 거 아니냐고 제가 물어봤어야 했던 거고요. 그런데 아예 그런 건 신경도 안 쓰고 바로 식사를 시작했으니 이미 과일 선물 사들고 온 것부터 마음에 안 드는 것 투성이었는데 좋게 보일 게 없었던 거예요. 어디 그뿐이겠나요. 제가 앉은 자리부터가 문제였어요. 그날 시킨 것 중에 낙곱새 전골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가족들이 모여 식사할 때 국물 요리를 먹는다면 제가 전골 냄비에서 제일 가깝게 앉아야 한다는 겁니다. 그래야 가족들 국도 떠주고 하지 않겠냐는 거죠. 그게 뭐 틀린 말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굳이 며느리라서가 아니라 어쨌든 저보다도 훨씬 어른이고 어쨌든 제 남편 될 사람 부모님인데 당연히 못할 것도 없는 일이라 생각했지요. 굳이 콕 집어서 저한테 시키는 게 기분이 나쁠지라도 이거야 뭐 나중에 결혼하거든 우리 집에선 똑같이 남편 되는 사람 시켜 먹어도 되는 거 아니겠나 생각했고 딱히 문제라고 생각하지도 않았어요. 오히려 음흉하게 나중에 식사 다 끝나서 말하는 게 아니라 식사 시작하기 전에 언급을 해준 게 고마울 따름이었습니다. 문제는 뭐 아시겠지만 며느리 심사가 고작 이런 데서 끝나는 게 아니었던 거예요. 식사 끝나고 나서 제가 실수한 것들을 하나둘씩 읊어주는데 정말 오만정이 다 떨어지기 시작했거든요. 일단 뭐 해물찜이야 전골이랑 별반 다를 바 없는 부분이라 손쉽게 합격을 했어요. 남자친구 아버님이 엄청 잘 드시길래 다 드실 때마다 더 드시겠냐 묻고 덜어드렸었거든요. 그런데 피자도 전골이랑 해물찜과 똑같은 기준이 적용되는지는 몰랐어서 애석하게도 거기서는 불합격했어요. 저 같으면 비닐 장갑도 없는데 굳이 제 손이 닿은 피자를 먹는 것보다 직접 자기 손으로 먹는 게 위생적으로나마 더 나은 거 아닌가 싶었거든요. 그런데 제가 두 손 멀쩡히 달려있는 사람들 먹을 피자까지 한 조각 한 조각 제가 신경 써야 하는 줄은 꿈에도 몰랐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서는 안타깝게도 불합격 점수를 받았네요. 자리도 워낙 불편한 자리였지만 애초에 사람 수에 비해 음식을 종류별로 너무도 많이 시켰다 보니 그냥 깨작거리면서 맛만 하나씩 본 게 전부였거든요. 그 덕에 족발보쌈은 손도 안 댔어요. 음식마다 나름의 평가 기준이 있던 것 같은데 족발보쌈은 진짜 같이 딸려온 상추 한 장 집어먹은 게 전부였거든요. 그래서 족발보쌈 가지고는 제가 며느리 점수에 좋은 점수를 받았는지 감점이 되었는지는 아직도 모르겠어요. 저희 어머니께서도 이 이야기 듣고는 뭐 그런 사람들이 있냐고 어이없어 하시면서도 그렇게 먹는 음식 하나하나마다 좋은 며느리, 나쁜 며느리 평가하는 집구석은 처음 봤다고 신기해하시면서 재밌어 하셨는데 족발보쌈으로는 예비 며느리의 뭐를 평가하려고 했던 건가? 아무리 예상해봐도 감이 오질 않더라고요. 예비 시자들 입에 쌈이라도 하나씩 싸서 넣어줬어야 하는 거 아니냐시는데 이미 그날 쌈을 안 싸줬는데 그걸 가지고 감점이네 어쩌네 이야기가 없었거든요.
그래서 아직도 족발보쌈은 그날 왜 시켰던 건지 오리무중이에요. 그냥 먹고 싶어서 시켰던 걸까요? 혹시 족발보쌈으로 제가 좋은 며느리인지 아닌지 평가할 방법을 알고 계시는 분은 너무 궁금해서 그러니 제발 댓글 좀 남겨주세요. 아무튼 족발보쌈은 그렇다 치고 제일로 어이가 없던 건 단연코 치킨이었습니다. 치킨은 말씀드렸다시피 제가 계산한 한 마리 말고도 다른 세 군데에서 더 시켰어요. 저희 집은 가족들 넷이서 치킨 한 마리 먹으면 배가 부르는데 이 집구석은 그 많은 음식을 시켜놓고 후식으로 인당 한 마리씩 먹을 계획이었는지 싶었네요. 그나마 그날 그 자리에서 아무 생각 안 하고 먹을 수 있는 음식이 치킨이라서 주로 제가 먹은 건 치킨이었어요. 그런데 거기서 아주 제가 이 집의 며느리로 살기에는 한참 모자란 사람이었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에서 저는 이 집 며느리로 어울리는 사람이 아닌 것 같다 말하고 그렇게 남자친구와 영영 이별을 하고 왔어요. 자리도 불편했고 그 짧은 사이에 일어난 여러 가지 일 때문에 기분도 별로였고 거기에 음식들도 이것저것 저한테 멀리 떨어져 있어서 그냥 저한테서 제일 가까이 놓여있던 치킨 위주로 깨작거리면서 먹었거든요. 그런데 하필이면 제가 다리를 먹었었나 봐요. 의도한 건 아니고 그냥 손 뻗어서 집히는 거 가져와서 먹었을 뿐인데 정말 하필이면 거기에 다리가 한 조각 섞여 있었었나 봐요. 남자친구 어머니는 앞으로 이렇게 자기들하고 식사를 할 때는 되도록 다리는 아버님이랑 남자친구한테 양보를 하라고 하더라고요. 손도 안 댄 치킨이 3마리나 더 있었는데 그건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그날 그 자리에 사람이 4명이었는데 닭다리가 8개나 있었는데 그중에 하나를 제가 먹은 게 문제가 될 줄은 생각도 못했어요. 그리고 그때 깨달았죠. 이건 시작에 불과하다는 걸 말입니다. 뭐 계산을 시키거나 국물을 떠주는 자리에 앉는다던가 하는 건 솔직히 그럴 수도 있다 싶어서 그냥 특이한 집이구나 하고 애써 넘기려고 했는데 그냥 이 사람들은 속이 음흉하구나 그런 생각밖에 들지가 않더라고요. 제 성의를 보고 싶다며 첫날 제가 선물로 뭘 가져오는지 평가하고 굳이 말하지 않아도 제가 알아서 지들이 뭐 먹고 싶은지 파악하는 사람인지 아닌지 평가하고 그리고 저는 절대로 이 사람들 기준에 마음에 드는 며느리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들지 않았어요. 아니, 설령 제가 이 사람들 마음에 들었다고 해도 제가 밥 먹는 내내 닭다리를 뜯는지 안 뜯는지 호시탐탐 감시하는 사람들하고 한 식구가 되고 싶은 생각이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닭다리 먹지 말라는 소리 듣자마자 죄송하다고 며느리는 저 말고 다른 사람 찾으시는 게 좋겠다 말하고 자리에서 일어났어요. 집에서 나오면서 내친 김에 제 돈 주고 산 손도 안 댄 치킨하고 하고 많은 선물 중에 고작 그걸 사왔냐던 과일 상자는 제가 다시 들고 나왔습니다. 남자친구가 쫓아나오더니 저를 붙잡고 사과를 하는 게 아니라 왜 그건 도로 가져가냐는 소리를 하더라고요.
진짜 너무 열받아서 살이 통통한 치킨이 뼈만 남을 때까지, 샤인머스켓이 앙상한 가지만 남을 때까지 남자친구를 흠씬 두들겨주고 싶었는데 음식은 잘못이 없으니까 그렇게까진 하지 않고 참았습니다. 대신 남자친구한테 확실하게 말해줬죠. 내가 피땀 흘려 번 돈으로 산 음식인데 니네 가족들 먹게 두자니 그 돈이 너무 아까워서 내가 내 집 가져가서 우리 집 식구들하고 먹으려고 그런다고요. 결혼이고 나발이고 우리가 양가 상견례를 한 것도 아니고 청첩장을 돌린 것도 아닌데 문제될 거 있냐고. 어차피 보아하니 너네 집 며느리 기준에 내가 한참 모자라는 것 같은데 며느리 후보 자리에서 자진사퇴할 테니 입맛에 맞는 사람 찾아서 며느리 시키라고 한마디 하고 그렇게 그냥 집으로 돌아왔네요. 말씀드렸던 대로 저희 어머니께서는 이야기 듣고 뭐 그딴 인간들이 다 있냐고 엄청 황당해 하시긴 했는데 한편으로는 세상에 그런 사람들이 또 어디 있겠냐며 엄청 재밌어 하시기도 했어요. 오히려 더 관계가 깊어지기 전에 이렇게 된 게 다행 아니겠냐고 그러면서 동시에 60년 가까이 살고도 아직 사람들을 참 모르겠다고 한마디 하시더군요. 제 남자친구만 봤을 때 가정교육도 제대로 받고 멀쩡한 집구석에서 자란 사람인 줄 알았는데 막상 까놓고 보니 저희 어머니 인생에 있어서 손에 꼽을 만큼 말도 안 되는 집구석이었다며 혀를 차시더라고요. 세상에 이런 집구석에 시집 갈 뻔한 걸 이제 결혼하는구나 하고 긴장했던 제가 다 우스웠어요. 그래도 저희 어머니 말 맞다나 차라리 첫 단추부터 어긋난 게 정말 다행이 아닌가 싶습니다. 아니었으면 한참 결혼 준비하다가 파혼했을 테고 그게 아니었다면 결혼하고 나서 제가 못 버티고 이혼했을 테니까요. 그런데 진짜 아직도 이 글을 적으면서 족발보쌈 가지고는 저희 어떤 점을 보려고 했던 건지 도무지 감이 안 잡히네요. 아까도 글에 적었지만 혹시 예상이나마 가시는 분들 계신다면 한번 대답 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미 결혼 엎어버린 마당에 후기까지 보낼 필요가 있나 싶은데 궁금증도 하나 해결되고 그래서 이렇게 뒷이야기를 적어 보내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러고 며칠 지나서 남자친구한테서 연락이 왔어요. 어머님이랑 같이 해서 한 번만 더 보면 안 되냐고요. 둘이 이야기해도 충분할 것 같은데 왜 어머님까지 굳이 모시고 오냐고, 혹시 뭐 며느리 2차 면접 준비한 게 있어서 그러시냐고 이럽다 말하고 전화 끊어버렸어요. 그랬더니 다음날 남자친구가 저희 집 앞까지 찾아왔더라고요. 진짜 꼴도 보기 싫었는데 제가 나올 때까지 안 가고 버틴다고 고집을 부려서 대충 상대해주고 집에 보낼 생각으로 남자친구를 다시 만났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남자친구가 아직도 왜 제가 헤어지자는 말을 꺼냈는지 모르겠다며 다시 잘해보면 어떻겠냐는 말을 꺼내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남자친구한테 미쳤냐고, 내가 미쳤다고 내 손으로 내 팔자 꼬을 일 있냐고 그런 거 물어보러 온 거면 그냥 돌아가고 두 번 다시 찾아오지 말라고 강하게 한마디 해줬습니다. 그런데도 끝까지 남자친구가 그날 분위기도 좋았는데 제가 왜 그런 식으로 나왔는지 이해가 가질 않는다고 나오길래 하다못해 제가 그날 남자친구 집에서 당했던 걸 똑같이 남자친구한테 되갚아줬어요. 너가 우리 집에 인사하러 왔을 때 우리 엄마가 차려준 음식 먹고 나서 맛있다는 말 한마디 안 했지 않냐. 일단 거기서 감점이 있었고 그날 설거지는 자기가 하겠다고 말 한마디 안 꺼낸 데서 또 감점이라고. 그리고 너가 먼저 우리 집 올 때 꽃 선물 해왔으면서 내가 똑같이 꽃 선물 하겠다고 했더니 그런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선물은 엄마가 싫어한다고 거절하지 않았냐. 거기서 또 감점이고 그날 너네 집 갔을 때 너네 어머니가 예비며느리라고 나한테 몹쓸 행동하고 있는데 어머님을 뜯어말리기는 커녕 거기에 동조해서 중간 역할도 똑바로 못하지 않았냐. 그러니까 거기서 또 감점이라고. 그렇게 계산해보니 아주 빵점짜리 인간이라서 내 남편으로 두고 쓰기엔 내가 너무 아까워서 결혼 안 하겠다고 한 거라고. 이제 이해됐으면 딴소리 하지 말고 그냥 네 갈 길 가라고 했어요. 그랬더니 남자친구도 그제서야 사람한테 점수 매기는 게 얼마나 기분 나쁜 건지 깨달았는지 이내 단념을 하고는 저한테 잘 지내라는 인사 한마디 하고 미안했다고 사과하더니 자리에서 일어나더라고요. 그렇게 떠나가는 남자친구를 제가 붙잡았어요. 터덜터덜 거리면서 멀어져 가던 남자친구가 제가 다시 부르니 밝은 표정으로 뒤를 돌아보더라고요. 마지막으로 이 말 한마디 안 하면 정말 평생을 두고 후회가 남을 것 같다는 말 한마디 했더니 무슨 말인지 엄청 기대하는 눈치였습니다. 그리고 제가 말을 꺼냈죠. 혹시 너네 어머니가 족발 보쌈 가지고는 내 어떤 점을 보려고 했던 건지 알고 있느냐고 그거 궁금하고 신경 쓰여서 요즘 잠도 제대로 못 잔다고 물어봤어요. 제가 혹시나 자기를 붙잡을까 기대했던 건지 화색이던 남자친구 얼굴에는 실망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그러더니 대답을 해주더라고요. 아마 뭐 제가 족발 먹을 때 뼈 있는 부분부터 먹는지 고기부터 먹는지 그런 거 보지 않으셨겠냐 하네요. 그러니까 며느리인 제가 시가족들을 위해서 먹기 불편한 뼈다귀 부위를 먼저 먹는지 그걸 보려고 했던 것 같아요. 세상에 족발에서 며느리 희생정신을 찾는 시댁이라니 정말 결혼 안 하기로 한 게 참 잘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아무튼 그걸 끝으로 남자친구하고는 더 이상 마주칠 일 없게 하기로 했어요. 그냥 그렇게 된 것보다 족발로 어떤 점수를 매기려 했는지 그 궁금증 하나 풀게 된 거 전해드리려고 이렇게 후기를 적었습니다. 그래도 감사한 점은 정말 본격적으로 결혼이 진행되기 전에 본 모습을 여과 없이 보여준 점 아닌가 싶어요. 다른 분들 사연 쭉 들어보니 결혼하고 돌별한 시자들 때문에 고생하시는 분들이 꽤 되시던데 그에 비해 저 같은 경우는 아주 양반이 아닌가 싶네요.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의 사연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더 좋은 사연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